합리적인 가격으로 필요한 물건을 렌탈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비투비 렌탈입니다. 비투비 렌탈의 모든 정보 트렌드 핫이슈에서 준비해봤습니다. 다양한 아이템으로 기업을 운영하는 분들이라면 고민되는 사항이 있을 겁니다. 바로 필요한 기계나 물품들을 구비해야 하는데 자금적으로 부담스러운 경우가 있죠. 최근에는 이러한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 다양한 장점을 갖추고 있는 비투비 렌탈 시스템을 이용하는 추세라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을 알아보기 위해 비투비 렌탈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회사를 직접 찾아가 봤는데요.
저희 회사는 한국자산관리공사와 금융권 간의 유동성 위기에 빠진 기업의 경영 정상화를 위해서 자산 매입 후 임대라는 뜻의 sales and leaseback 개념을 중심으로 금융 지원을 강화를 하는 것처럼 렌탈업에서도 신용보증사를 앞세워서 향후 공유경제 시장이 좀 더 커질 가능성이 높은 이런 그 분야에서 이제 저희가 주로 그 활동을 하고 있는 그런 업체입니다. 그 회사 입장에서 이제 부채를 늘리지 않고 단기 유동성을 이제 확보를 하면서 다양한 이제 사업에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 대출이나 리스 같은 여신 쪽의 포트폴리오 순서를 바꾸는 것만으로도 뭐 유동성 확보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저희 회사는 비투비 비즈니스를 하는 저희와 같은 기업들을 기업에서 필요로 하는 유동자산들을 렌탈 형태로 구입하여 세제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렌탈사와 고객을 맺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비투비 렌탈이란 고객이 원하는 제품이나 설비를 렌탈사가 대신 일시불로 구매하고 고객은 렌탈사에게 매달 원리금 균등 방식으로 분납하는 합리적인 비금융 상품인데요. 초기 사업 진입에 필요한 장비들을 비투비 렌탈을 통해 조달하며 초도 비용을 아낄 수 있기 때문에 신규 사업자들이 창업할 때 많이들 이용하고 있답니다.
법인 사업자나 개인 사업자 누구나 다 비투비 렌탈을 통해서 그들이 필요로 하는 산업 장비들, 고가의 장비들까지도 다 아울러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가장 큰 장점이 되는 이유는 세제 혜택을 들 수가 있고요. 경비 처리가 되는 부분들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모든 생산 활동에 필요한 동산 제품들은 가능합니다. 하지만 부동산이나 수저나 원두 같은 소모성 제품들, 그리고 등기사항이 되어 있는 자동차, 그리고 바퀴 달린 동산은 좀 어렵고요. 그리고 사행성 게임기 등들이 불가합니다. 그런데 그 스크린 골프장에 가면 프로그램이 들어가 있는 피씨 있잖아요. 그것들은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비투비 렌탈을 원하는 경우 어떤 과정을 거쳐야 할까요? 먼저 렌탈 접수를 하고요. 필요한 서류를 준비합니다. 그런 다음 보증보험 접수, 렌탈사 접수 이후 정산을 하면 필요한 물품과 설비를 렌탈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리스나 금융 같은 여신금융 서비스와는 다르게 초기 비용이 들지 않는 첫 번째 장점이고요. 두 번째는 비투비 렌탈 이용함으로 인해서 내는 렌탈료 전체가 백 퍼센트 경비 처리가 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렌탈하는 모든 장비에 대해서 부채나 자산으로 잡히지 않기 때문에 합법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절세 상품이라고 생각합니다.
비투비 렌탈은 금융상품인 리스와 달리 비금융 상품이기에 보증금이 따로 없어 초기 투자 비용을 아낄 수 있고요. 렌탈료 전액 모두 부가세 환급이나 경비 처리가 가능해 세금 혜택을 받을 수 있다고요.
자금 유동성을 필요로 하는 기업들에게 포트폴리오 순서를 여신과 바꾸는 안내를 함으로써 자금을 두 배로 활용하는 방법을 필요로 하시는 모든 사업자들에게 좋은 수단으로 제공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각종 기계 장비부터 설비 등 동산 자산을 렌탈사가 매입해 고객에게 대여해주는 비투비 렌탈. 자산 규모나 필요한 형태에 맞게 이용할 수 있겠죠?
지금 현재 마켓 쉐어가 이천이십 년도 기준으로 한 사십조 원 시장 규모였던 것이 이제 오는 이천이십오 년에는 백조 원 규모로 성장을 하는 그런 굉장히 뜨거운 비즈니스가 될 것이고요. 이 비투비 비즈니스를 아직 몰라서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어, 일을 하는 입장이나 아니면 고객 입장에서도 어, 현재로서는 정보의 가치가 큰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비즈니스를 통해서 어, 새로운 시장 발굴을 원하는 영업자들이나 혹은 어, 기존 그 유동, 유동성의 한계를 느꼈던 그 여신 쪽에서 막혔던 그런 경험이 있으셨던 이제 고객분들, 뭐 기업이나 혹은 이제 종합소득세 신고를 많이 하시는 개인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솔루션이 될 거라고 예, 생각을 합니다.
초기 비용을 아끼고 세금 혜택까지 받을 수 있는 비투비 렌탈. 사업을 진행하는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리라 생각됩니다.